안녕하세요. 김혜령입니다. 이 시간에는 오쇼젠타로 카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청하신 분들이 너무 간절한 메시지를 적어주셔서 <laughs> 댓글에 예정에 사실은 좀 없었는데 조금 좀 빨리 영상을 준비했는데 이 카드를 순서대로 한 장씩 설명을 드릴 수도 있지만 제가 수업할 때 별로 그런 방식 좋아하지 않아서 직접 뽑아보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4장의 카드를 지금 제너럴 리딩처럼 뽑았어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각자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1번부터 설명해 드릴 텐데 그 카드에 해당하는 자신의 어떤 상황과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시게 되면 이해도 훨씬 쉽고 그리고 기억도 오래 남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장의 카드는 모두 메이저 카드고요. 메이저 카드 중에서 임의로 4장을 뽑았습니다. 자, 앞에 있는 번호 1, 2, 3, 4번 중에 끌리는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카드부터 열어볼게요. 자, 1번 카드는 메이저 카드의 20번이네요. Beyond Illusion, 환영의 초월이라는 카드입니다. 오쇼젠 카드는요, 메이저와 마이너의 구분을 이 다이아몬드에 있는 색으로 구분하는데 보라색은 메이저 카드고 웨이트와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0번부터 21번까지의 메이저 카드가 있습니다. 물론 78장에 한 장 마스터 카드가 있기 때문에 그 마스터까지 포함한다면 22장에 한 장이 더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23장의 카드가 있고요. 이 20번 카드, 환영의 초월 또는 허상의 초월이라는 이 카드는 카드 매뉴얼을 보면 이 카드에서 보이는 나비는 외부의 의식, 그 외부 세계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세상의 많은 모습들. 근데 이 나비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지만 실재하지 않는 허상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보는 외부 세계는 각자 우리 개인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는데 그 해석은 바로 허상이라는 것이죠. 이 나비 뒤에 있는 이 사람의 모습이 바로 각성된 모습의 얼굴입니다. 그 영원 불변의 세계인 내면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눈을 감고 있는 거죠. 영적인 개화를 상징하는 연꽃이 있고 그리고 각성을 나타내는 떠오르는 태양이 두 눈 사이에 열린 공간에서 여기 보이시죠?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3의 눈 자리에서 태양이 올라오고 있고 이것은 빛을 의미하니까 각성을 뜻합니다.
내면의 태양이 떠오를 때 명상이 태어날 수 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카드는 우리에게 실재하는 것을 찾으려면 바깥을 볼 게 아니라 내면을 들여다봐야 된다고 일깨워준다. 외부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이건 좋고 저건 나쁘다는 식의 판단에 사로잡힌다. 나는 이것을 원하지만 저건 싫다는 식의 분별심에 빠지게 된다. 분별하는 동안 우리는 허상의 틀 안에 갇히고 만다. 불분명한 느낌 그리고 오랜 습관과 패턴을 떨쳐버리지 못하게 된다. 마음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내면으로 들어가야만 한다. 그곳에서 당신은 휴식할 수 있다. 꿈과 실제의 차이가 분명한 가장 깊은 진실 속에서 이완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다른 의미로 보면 꿈과 실제 사이에는 단 한 가지의 차이점만이 있다. 즉 실제는 그대로 하여금 의심하도록 만들지만 꿈은 그렇지 않다. 의심할 수 있는 능력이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이라 생각한다. 그런 까닭에 종교는 인류의 적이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종교는 의심의 뿌리를 잘라왔기 때문이다. 거기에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이 설교해온 특정한 허상을 받도록 만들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 카드에서 오쇼가 이야기하는 것은 허상이라는 낱말 때문에 오해하면 안 된다. 번역상의 편의를 위한 적절한 단어는 아니다. 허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지만 실제는 존재한다. 마야는 그 둘 사이에 있다. 거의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다. 일상적인 활동의 관점에서 보면 마야를 실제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 하지만 깨달음의 절정, 궁극에서 본다면 마야는 실재하지 않는 허상일 뿐이다. 이 카드는 여러분, 나비가 상징하는 것은 허상이고 환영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눈을 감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보는 세계는 나비를 통해서 세상을 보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사람 표정, 주변의 카드의 분위기가 어떤가요? 어둡지 않죠. 무겁지 않고 약간 황홀하고 행복한 느낌을 주죠. 그래서 이 나비의 역할은 이 사람이 세상을 보는 또는 대상을 볼 때 매우 긍정적인 안경을 쓰고 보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사랑에 빠졌을 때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막 사랑하는 연인에 대해서 지금 막 한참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마음에 들 때 이런 카드를 뽑게 되고요. 만약 자녀를 생각할 때 아들이 둘 있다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한 번은 큰아들 생각하고 뽑고 또 작은 아들 생각하고 뽑았을 때 작은 아들 뽑을 때 이 카드를 어떤 분이 뽑으셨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눈을 감고 있고 입을 닫고 있죠. 그리고 긍정적인 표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 아이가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참견도 하지 않고 잔소리도 하지 않고 무조건 다 밀어주고 믿어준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너무 알아서 잘하기 때문에 잔소리할 게 없대요. 예. 그럴 때 나오기도 하고요. 때때로 어떤 분들은 나 요즘 너무 생활하는 게 즐겁고 행복해. 난 정말 별 고민이 없어. 난 이대로 만족해 라고 마치 해탈한 사람처럼 <laughs> 그렇게 모든 것에 만족할 때, 그리고 늘 행복하고 즐겁게 사실 때 이 카드를 뽑고요. 그런 분들 보면 시각이 굉장히 긍정적이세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다 이렇게 좋게 얘기하고 아름다운 것만 보려고 하고 예쁜 거 엄청 좋아하세요. 약간 꿈꾸는 소녀처럼 나이 드셨어도 그렇게 사는 분, 그러니까 세상은 아름답고 아직 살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면서 되게 즐겁게 사시는 분들이 이 카드를 또 많이 뽑습니다. 자, 지금 그렇지만 이제 영상 보시면서 1번을 선택하신 분은 뭔가 내가 직면해야 될 고통에 대해서 회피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지금 눈 감아버렸죠? 입을 다물어 버렸어요. 그냥 좋은 것만 보고 있어요. 근데 반어적으로 지금 내 상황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눈을 감아버리고 고민하다가 그냥 잠을 자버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회피하는 그런 방식으로 내가 대하고 있지 않은지, 이 카드의 모습이 이렇게 황홀하고 행복해 보이지만 내 내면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주변 환경, 금전적인 것 또는 어떤 사람과의 소통이 안 돼서 힘들어하고 있으시진 않은지, 그런데 그 상황을 애써 모른 척하고 이렇게 뒤로 미뤄두고 계시지 않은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관계 문제가 있다면 그 사람과 대화를 시도해 보셔야 되고요. 정면 돌파하셔야 되고요. 금전적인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은 고통스러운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것은 회피하고 싶고 적당히 편한 방법으로 자꾸 찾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지금 당장은 편할 수 있으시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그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해져서 오히려 더 고통 속으로 나를 밀어넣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이 몽롱한 느낌이 제가 이제 자주 두통이 있거나 어떤 그런 정신적인 심리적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여쭤볼 때가 있는데 평생 두통을 달고 산다는 분이 계셨어요. 왜냐하면 이게 정신이 몽롱한 것처럼 머리가 멍한 것처럼 그때는 카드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카드가 그러하듯이 이 카드가 긍정적으로 나올 때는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상태를 나타내긴 했지만 부정성으로 나타날 때는 좀 전처럼 이제 약간 정신적으로 좀 선명하지 못하다, 그죠? 이성적이고 냉철하지 못하다 라든지, 예, 너무 두통이 심하다든지, 예, 어떨 때는 뭐 어지럼증 같은 거, 건강의 이상, 예, 기운이 흩어지는 것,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20번 환영의 초월 카드 설명드렸습니다. 자, 2번 뽑으신 분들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 자, 2번 카드 뭐가 나왔을까요? 14번이 나왔네요. 통합, integration. 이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에서 14번은 절제 카드죠. 두 개의 그 금컵에 물을 이쪽 저쪽으로 계속해서 섞으면서 조절하면서 균형을 찾아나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오쇼젠 타로에서는 통합이라는 제목의 카드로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통합의 이미지는요, 두 개, 지금 보면 음과 양의 합의를 나타내요. 이 음, 양은 두 가지의 반대 극성이죠. 근데 이 반대 극의 융합을 보여주는 거죠. 지금은 살면서 경험했던 이중성들 사이에 교감이 이루어지는 시기이다. 그러죠? 전혀 다른 이질적인 것, 이중성. 낮과 밤, 빛과 어둠 이런 것들이 서로 대립하거나 억압하는 게 아니라 조화로운 통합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반대되는 두 요소들이 함께 손을 잡았다. 낮이 밤으로 다시 밤이 낮으로 바뀌는 과정이 쉼없이 일어나면서 통합을 위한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다. 사실상 낮의 가장 깊은 곳에는 밤의 씨앗이, 밤의 중심에는 낮의 씨앗이 들어있다. 네. 명리를 공부하셨거나 음양의 이치를 공부하신 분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여기 보면 독수리가 있어요. 그리고 백조가 있습니다. 이 독수리와 백조는 비상과 위엄을 나타내고요. 독수리는 힘과 홀로 있음의 화신이고 백조는 공간과 순수함의 화신입니다. 감정의 요소라는 물결 위를 부드럽게 떠다니기도 하고 그 속으로 뛰어들기도 하는 백조는 자신의 완벽함과 아름다움 속에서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독수리와 백조의 합일체와 같다. 우리는 남성과 여성, 불과 물, 삶과 죽음의 합일체이다. 그러므로 이 통합 카드는 자기 창조, 새로운 삶, 그리고 신비의 합의를 상징한다. 흔히 연금술로 알려져 있기도 하다. 갈등은 그대 안에 있다. 내면에서 갈등이 해소되지 않는 한 그 어디를 가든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다. 마음의 두 부분 사이에는 일종의 정치적 술수가 전제하고 있다.
아주 작은 다리가 하나 있다. 사고나 심리적인 결합 또는 그 외의 이유로 다리가 파괴되면 내면에서 분열이 일어난다. 마치 한 사람이 둘로 나뉘어지는 것과 같다. 정신분열이나 다중인성과 같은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 약하기 짝이 없는 다리가 무너질 경우 그대는 둘로 나뉘게 되고 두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게 된다. 예컨대 아침에는 다정하고 아름답기만 한 그대, 저녁이 되면 분노로 가득 찬 사람으로 돌변한다. 완전히 다른 두 사람인 셈이다. 그대는 아침에 자신을 기억하지 못한다. 무슨 수로 기억할 수 있겠는가? 아침에 작용했던 마음은 저녁에 그것이 아니다. 만일 이 다리가 강해지게 되면 두 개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통합이 일어나면서 결정화가 가능해진다. 그루지예프는 존재의 결정화란 다름이 아닌 두 마음이 하나가 됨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내면의 남성과 여성이 만나고 음과 양이 만난다. 오른쪽과 왼쪽이 만나고 논리와 비논리가 만나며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만난다. 여기에서 이제 음과 양의 결합, 낮과 밤의 융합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이 카드는 두 가지로 보실 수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어떤 것의 합일과 융합을 나타내고요. 어떤 경우에는 합일과 융합이 안 돼서 고민하고 있을 때 나타납니다. 어떤 것이 완벽한 합일이라고 생각했을 때 남녀의 결합에서는 굉장히 좋은 최상의 결합을 뜻합니다. 두 사람이 이제 결혼을 생각한다든지 아니면 동거를 하려고 한다, 이런 식의 어떤 합치는 것, 이런 것과 카드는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떤 일적인 거에서 이 카드가 나오면 두 가지의 다른 의견을 내가 조절하고 통합해야 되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보통 이제 논문 쓰시는 분들도 이 카드 자주 뽑는데, 이제 동서양의 이론을 통합한다든지 뭐 두 개의 전혀 상이한 이론을 통합시키는 과정을 할 때 이 카드가 흔히 뜹니다. 또는 이제 이 직업적으로는요, 이렇게 화려한 직업 있죠. 무대에 서는 직업, 그러니까 오페라라든지 이런 것과 연관돼서 나오기도 하고, 또는 이게 굉장히 눈에 띄는 외모를 하고 다니는 분들이 이 카드를 뽑기도 하고, 그리고 음양의 이치를 안다 또는 음양의 합일 이런 걸 나타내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어떤 의식 차원이 높거나 명상이나 그런 부분들을 공부하신 분들이 이 카드를 뽑죠. 그래서 어떤 문제의 해결이나 만약에 미래를 물어볼 때 뭔가 그것이 이제 문제가 해결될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물어볼 때 이 카드가 긍정의 역할을 한다면 그것이 합일된다, 의사 서로 의사소통이 어때요? 통일된다, 결합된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 이 사람과 나와의 궁합이 어떨까 했을 때 이것은 최상의 궁합이고 이미 그 단순히 사귀는 단계가 아니라 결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 단계일 수도 있다. 예, 또 부정으로 나온다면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저렇게 하지도 못하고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을 때 나오기도 합니다. 그때는 어떤 다른 카드를 좀 봐주시고 또 좀 더 조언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겠죠. 네, 통합 카드. 3번 카드는요. 자, 열어볼게요. The Rebel이라는 반역자 카드가 나왔네요. 유니버설 웨이트의 황제에 해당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일부는 그 황제 카드의 어떤 인물의 성격과 조금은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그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반역자는 뭘까요? 네, 혁명하거나, 그죠? 체제에 반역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목숨을 잃거나, 예, 그죠? 법에, 어떤 그런 법에 제약을 받게 되죠. 근데 이제 오쇼젠타로에서의 반역자 카드는 오쇼가 이 카드를 통해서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그 반역을 하라는 거죠. 이 카드에서 인물이 다른 카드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그려졌는데요. 강력하고 권위 있어 보이는 인물은 그가 곧 자신의 운명의 주인임을 나타낸다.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오쇼가 주장한 것은 자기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 되고 반역하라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어깨에 태양 있죠. 그리고 횃불. 예, 이 횃불은 나의 의지, 내가 성취한, 내가 생각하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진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서 이 사람 황제로 표현했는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의 황제는 어떤 권력을 쥔 사람이고, 예, 그런 자격이 주어져야 황제가 되지만, 여기에서는 부유하든 빈곤하든, 네, 이 사람은, 우리는 다 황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회의 억압적인 조건이나 편견의 사슬, 이 사슬을 지금 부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황제라는 겁니다. 무지개의 모든 색깔이 다 등장하는 것은 이걸 다 받아들인다는 뜻이고, 그리고 어둠과 형체조차 없는 무의식의 뿌리로부터 벗어나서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를 스스로 키워나갔다. 지금 날개를 계속 키워나온 거죠.
그래서 존재 방식 자체가 반역이다. 예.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어떤 체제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독재자한테 맞서 싸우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런 반역이 아니라 참된 본성을 발견하고 그리고 나의 본성에 따라 살겠다는 의지를 가진 것을 여기서는 반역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이제 보통 독수리는 영적인 동물로 상징이 되는데 땅과 하늘을 이어주는 메신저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용기가 필요하다. 예, 자신에 대해서 책임지기 위해서 더 많은 용기가 필요하다고 예, 이 카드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습이라는 감옥에 갇혀있는 자신을 이렇게 스스로를 탈출시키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깨달음에 도달한 사람은 노예가 될 수 없다. 깨달은 사람을 감옥에 가둘 수가 없다. 여기서의 감옥은 그 어떤 사회가 이야기하는 것 있죠. 사회적인 시스템 이런 것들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단체, 어떤 시스템도 이 사람을 가둘 수가 없고 공동체나 사회조차도 이 사람을 속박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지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에서 이제 반역을 하고 네 삶의 주인공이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이 카드는 자, 긍정과 부정의 측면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럼 부정의 측면으로 본다면 어떻습니까? 내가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굉장한 성격의 소유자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마치 폭군처럼. 그리고 어떤 그 정해진 어떤 그 기본 룰이나 사회적인 어떤 규칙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남자일 수도 있고, 어떤 조직에서 자꾸 반역을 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직에서 잘 하고 있는데 반대 의견을 많이 내거나 다른 사람이 한 거에 대해서 틀을 다 깨서 바꾸려고 하는, 기존에 왔던 그런 관습적으로 내려온 것을 다 깨려고 하는, 그런 사람 또는 공격성이 강한 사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서 나옵니다. 이 독수리가 마치 얼굴을 쪼아 먹을 것 듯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쇠사슬은 어쨌든 나의 굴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카드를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삶에서 큰 고통이 한번 있었던, 굉장히 어려운 기간이 있었던 그런 어떤 경험과 연관해서 이 카드가 나오기도 합니다.
부정으로 본다면 폭군 같은 사람이고, 주변 사람 굉장히 힘들게 하는 사람이고, 누구의 말도 듣지 않은 사람이고, 이 공격성이 지나치게 강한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 부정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니까요. 이 카드를 긍정적인 의미로, 긍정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어떨까요? 상남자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굉장히 내가 횃불 들고 내 스스로 발을 빼고 있다는 건 어디 갔을 때 내가 희생하면서 앞장서는 사람이에요. 가정에서, 뭐 조직에서, 연애할 때도 어때요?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나서서 좀 해주려고 하는, 그러니까 멋있게 보면 굉장히 멋있어요. 리더십 있고요. 카리스마 굉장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예전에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이 이런 이 카드를 뽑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특별히 부탁하지 않았는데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일을 나서서 적극적으로 처리해 주셔서, 예, 그 수업 분위기를 엄청 잘 유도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자, 그리고 나서 본인이 직접 개업을 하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공부하고 나면 바로 개업하시더라고요. 누군가 협업이나 누군가 밑에서 일하시는 것은 좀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간판을 내걸고, 예, 본인이 이렇게 직접 사장이 되고 CEO가 돼야 되는, 예, 그런 거죠. 자, 만약 남자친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라고 했을 때 이 카드를 뽑았다면 발을 빼고 있거든요. 벗어나고 싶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여성의 성격이 이렇다는 거죠. 예, 보통이 아닌 거죠. 그래서 여자의 성격에 질렸다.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4번 반역자 카드였습니다. 다음. 자, 4번 뽑으신 분들은 조금 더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이 카드는 무슨 카드일까요? 네. 운명의 수레바퀴에 해당하는 체인지라는 카드를 뽑으셨습니다. 메이저의 10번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마치 팽이가 도는 것처럼 주변에 소용돌이가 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자세히 그림 보시면 태극 문양도 있고요. 그리고 그 점성술 기호도 있고요. 주역계도 있고, 예, 음과 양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가 얘기하는 것은 시간, 운명, 그리고 까르마를 상징합니다. 이 바퀴, 거대한 바퀴가 바로 시간, 운명, 까르마를 나타내는 바퀴예요. 이 바퀴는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고 그 주변을 은하계가 돌고 있습니다. 12궁 보이시죠? 네, 12별짜리 그 안쪽으로 주역이 8개, 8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심 쪽으로 가시면 번개의 에너지로 번쩍이는 네 방향이 표시되어 있고요. 회전하고 있는 삼각형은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신성을 가리키고 있고요. 중심에 음, 양, 남녀, 창조성과 수용성 상징하는 태극 문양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사실은 딱 하나 있다고 하죠. 모든 것은 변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삶이 끊임없이 진화하고 소멸하고 다시 태어나는 변화의 과정을 반복하죠. 그래서 바퀴에 새겨진 것처럼 서로 반대되는 요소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쉴 새 없이 돌고 있는 이 바퀴의 중심부에 있다면 어떨까요? 태풍의 핵, 이 안은 무풍지대예요. 그래서 전혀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가장자리에 여러분이 매달려 있다면 어떨까요? 이 엄청난 소용돌이 속에 힘겹게 빨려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어지러움을 느끼겠죠. 이 반복의 반복을 거듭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삶인데, 정신을 차리지 않는 한 구르는 바퀴가 멈추지 않는 것처럼 생은 계속해서 반복된다. 시간의 바퀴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삶과 죽음, 죽음과 삶, 사랑과 미움, 미움과 사랑, 성공과 실패, 실패와 성공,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 패턴이 주기적으로 반복된다는 의미를 여기서 나타내는 거죠. 우리 삶이 각자의 패턴대로 돌아가고 있다. 이 의미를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카드가 실전에서는 이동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멀리 이동하거나 갑작스러운 이동을 하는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직업적으로 운전을 하거나 배달, 운수, 화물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는 길을 좀 잘 못 찾아서 헤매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그리고 차에서 내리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이 카드가 나오고, 이상하게 그날 길을 자꾸 헤매서 같은 곳을 몇 번을 반복해서 뺑뺑 돈다든지 이럴 때 있거든요. 오늘 왜 이러지 이럴 때 있어요. 그런 경우도 나타날 수 있어요. 또는 큰 변화의 흐름이 올 때 이 카드를 뽑게 됩니다.
지금 이 카드 4번을 뽑으신 분들은 아마 삶에 있어서 큰 변화의 시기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부를 새롭게 시작하셨을 때도 운명에 대한 공부. 왜냐하면 여기 전부 다 운명에 대한 그 기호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운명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다라고 할 때도 이 카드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남녀 관계에서는 이런 카드가 나오면 운명적인 만남의 파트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만약에 뭐 우리가 헤어졌는데 이제 끝인가요? 그랬을 때 이 변화의 카드가 나온다면 다시 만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자신의 며느리를 생각하고 이 카드를 뽑았는데 이 카드가 나오니까 내 며느리가 쉴 새 없이 돌아다니죠. 집에 붙어 있지 않는다. 바쁘다. 이런 의미고요. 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일을 한다면 일 때문에 바쁘다. 일을 하지 않는다면 돌아다니느라고 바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바퀴가 돌아가면서 주변에 회오리 치면서 영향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자기의 에너지가 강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예. 그러니까 내가 타인한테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휘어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성격일 때도, 예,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강한 기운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잘 따로 고분고분하고 이런 사람이 아닌 거죠. 예. 그래서 반복되는 패턴을 이야기하러 나왔는지, 인생의 큰 변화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나왔는지를 잘 구분해서 설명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이저에서 4장의 카드를 뽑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4장의 카드. 긍정과 부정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긍정 의미 있을 수 있고 부정 의미 같이 있어요. 4장의 카드가 모두 그렇습니다. 자, 잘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 4장을 뺀 나머지를 가지고, 예, 카드 뽑으면서 설명드릴게요. 감사합니다.